안녕하세요. 소배당입니다. 이번 한 주 어떻게 보내셨나요? 미국 주식 투자자분들에게는 아주 공포스러운 한 주였는데요. 저 역시 크게 다르지 않은 한 주였습니다. 이번 주 투자 보고 드리면서 같이 이야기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ULTY 주간 현황입니다. 지난주 후반부터 이어진 하락세는 멈추지 못하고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하락세는 초고배당 커버드콜인 울티에게는 정말 치명적입니다. 하락세에 더해서 배당락까지 아주 시원하게 내려앉고 있는 모습입니다. 과연 이 위기를 ULTY 운용 매니저가 어떻게 풀어나갈지 궁금하기도 하고, 하락장 뒤에 상승장이 찾아오기 마련이니 잘 해결되어 다시 6달러까지 착실히 상승해주길 바라봅니다. 이번 주엔 주당 0.0788달러가 선언되며 울티의 주배당 전환 후 최저 배당금이 선언되었습니다. 주가가 많이 하락했으니 당연한 결과였지만 주가보다 배당금이 지켜지길 바랬던 많은 분들에게 큰 아쉬움을 남기는 한 주였습니다. 배당금 선언 시보다 영상을 녹화하는 지금 더 많이 하락한 상태인데 다음 주 월요일까지 주가를 회복해주지 못한다면 이번 주보다 더 적은 배당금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배당금이 평소보다 적게 책정된 만큼 이번 주 첫 배당금은 세후 20만원을 넘지 못하며 아쉬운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ULTY 원금 회수율입니다. 현재 제가 투자한 원금은 약 12,244달러이고 세후 받은 누적 배당금은 약 3,547달러입니다. 원금 회수율은 28.97%입니다. 2주 정도 배당금을 더 받으면 원금 회수율이 30%에 도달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2028년까지 모아가는 포트폴리오 현황입니다. 소폭 증가했던 지난주 수익률은 단 한 주 만에 파란불로 돌아섰습니다. 각 종목의 수익률을 보았을 때도 SPYI는 본전이 왔고 DGRW는 수익률을 전부 반납하고 손해 구간으로 들어섰습니다. 그만큼 미국 주식장 전체적으로 큰 하락이 있었다는 걸 체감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2028년도까지 모아가는 이 두 종목은 결국 다시 오를 걸 알기에 크게 부담스럽진 않고 매집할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간 큰 변동성을 보이지 않았던 DGRW도 이번 하락장은 비켜가지 못했습니다. 그간 변동폭이 평균적으로 0.5%가 안 되었지만 이번 한 주간 1.5%가량 하락하며 내려앉았습니다. 이번 주까지만 해도 재미가 없어서 종목을 변경하고 싶었는데 막상 하락하니 또 물타기에서 수량을 모아가고 싶어지는 마음이 들고 있습니다. 제가 시스템 투자를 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됐을까 하는 생각을 잠깐 되었습니다. SPYI 역시 하락장은 피해가지 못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직 하락장이 끝난 것은 아니지만 지금까지의 상승분으로 이번 주 하락분을 상쇄시켜 거의 본전에 가까운 상황이 되었습니다. 아주 미세한 영향이겠지만 지금 이 시기에 아주 작은 소수점 수량이라도 더 많이 주워 담을 수 있다고 생각하니 기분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SPYI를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SPYI 기준으론 이번 하락이 기회로 느껴졌습니다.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도 이번 하락장이 기회로 느껴지시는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가요?
다음은 비투 상환 프로젝트로 모아가고 있는 QLD입니다. 지난주 상승한 만큼 이번주에 상승분을 반납하였습니다. 퍼센티지로 따지면 저번주에 4.9%가 이번주 하락 퍼센티지보다 더 크지만 오른 주가에서 하락한 만큼 실제 하락 주가는 더 큰 모습입니다. 레버리지의 무서움은 이런 급상승, 급하락을 통해 느낄 수 있다는 것을 다시 상기시키게 되었습니다. 마이너스 통장을 상환해야 하는 막중한 임무를 가지고 있는 종목이라 얼른 기운 차려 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추가적으로 QLD의 주식 분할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11월 20일 기준으로 한 주를 두 주로 나누는 주식 분할 공지였는데요. 140달러라는 가격이 한 주 단위로 모아가시는 분들에게는 부담스러운 금액이었습니다. 반으로 줄어드니 그래도 수량 모아가는 재미는 더 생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37회차까지 매수가 완료되었습니다. 현재 녹화하는 시점에서 금요일 본장이 마감되지 않아 진행 중인 상황에 여전히 하락하고 있다 보니 기존 9.1% 수익률이 0%가 되어버렸습니다. 결국 상승할 것이라고 믿어야 하는 입장이니 꾸준히 모아서 이 하락장 뒤에 있을 달콤한 상승장의 기쁨을 누리고 싶습니다. 주간 총평입니다. 제 바람과 달리 총 수익금 10만원을 보는 것은 당분간 어려워졌고 달러 기준으로는 마이너스로 돌아섰습니다. 하지만 환율이 엄청나게 상승해서 원화로는 현재 준수한 수익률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 개인적으로 일도 바쁘고 결혼기념일도 있었다 보니 신경을 못 쓰고 지나간 한 주였는데요. 이런 하락 구간에도 제 감정과 무관하게 투자를 이어나갈 수 있음에 감사한 한 주였습니다. 우리의 투자는 실패가 없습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이번 주 내내 미국 주식에 투자하는 직장 동료들의 곡소리를 엄청 들었습니다. 손절하고 현금 보유한다. 미장은 그만하고 국장이 좋으니 국장해야겠다 등. 그러면서 저에게 미장 정리 안 하냐는 친근한 조롱을 많이 했는데요. 저는 오를 때 있으면 내릴 때도 있는 거지 하며 그냥 하던 대로 시스템 유지하겠다는 답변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대응하고 계신가요? 이번 영상 시청도 감사드리며 혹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지 않으셨다면 지금 부탁드립니다. 소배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